안녕하십니까, 뉴질랜드 미션입니다. 오늘은 이제 배경을 맨날 바꿔보고 싶었는데 이 배경 바꾸는 게 솔직히 쉽지 않아요. 이게 막 이게 앉을 때가 유튜버들 보면은 찍을 때 막 길거리 앉아 찍고 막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은 앉아서 이렇게 조용히 찍을 만한 거, 사람도 또 안 지나다니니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예. 아무튼 그건 그거 오늘 하여튼 배경을 좀 바꿔본다면 시도해보는 거예요. 뭐 얼마 남진 않았지만 그래도 한번 시도해보는 뜻에서 또 좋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또 이게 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게 유튜브라는 게 참 신경이 좀 쓰여. 모든 게 비주얼이 나오잖아. 예. 아무튼 간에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? 가수 설운도가 옷을 벗는 순서가 있대네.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. 그렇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예. 오늘은 제가 좀 이렇게 그 유튜버의 좀 약간 알고리즘을 한번 이용해서 한번 뉴질랜드 얘기를, 이게 소재가 맨날 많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 보면 이제 저도 항상 이게 유튜브를 만든다는 게 항상 신경을 써야 돼요. 이게 뭐를 좀 어떻게 한번 만들어 볼까, 어떻게 요걸 어떻게 엮어볼까 하는데, 오늘은 알고리즘을 한번 이용해서 성명준 씨라는 그 유튜버가 권리금 사기 사건으로 한국이 지금 들썩들썩하고 있어요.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좀 늦게 제가 삐리 받았어. 예. 근데 며칠 됐어요. 근데 뉴질랜드에도 똑같이 권리금 사기 사건이 있습니다. 어떤 건 예를 들어 한국 분들이 그 dairy 같은 경우, dairy 구멍가게 있어요. 조그만 그냥 사진 띄워드릴 텐데, 그 동네 구멍가게 가장 많이 써, 요즘은 아니에요. 요즘은 아니에요. 예전에 많이 썼던 수법인데 요즘도 뭐 쓰려나? 일단은 뭐 저도 보험은 들어야 되니까 예전 얘기에 다 모든 게 다 예전 얘기로. 그러니까 그 권리금을 많이 받기 위해서 매출을 조작하진 않고요. 매출을 늘리는 법을 합니다. 이 동네 꼬마 슈퍼마켓은 좀 비싸요. 일반 슈퍼마켓보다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그 일반 슈퍼마켓은 콜라가 보통 뭐 1불 20센트 그렇게 합니다. 그런데 보통 그 일반 fish and chips 가게나 햄버거 가게, 동네 햄버거 가게에서는 2불까지 팔아요. 그래서 보통 보면은 그 햄버거 가게 옆에 dairy들이 있어요. 그럼 걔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슈퍼에서 판매 가격보다 더 싸게 팔아요. 예를 들어 이제 99센트. 왜냐면 보통 그게 도매가가 한 그 콜라가 한 70센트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어떨 때 보면 Pak'nSave라고 슈퍼 있는데 거기서 어떨 때는 더 싸게 팔아요. 50센트, 55센트, 60센트가 파는데 일반적으로 그 dairy에 납품되는 납품가가 한 70센트, 65센트 정도 돼요. 그러면 얘들이 이제 더 1불 20까지 받을 수 있긴 있지만 그거를 광고판을 크게 붙여서 99센트로 붙여놓습니다. 왜냐하면 소비자들은 슈퍼에서 차갑지 않은 걸 1불 사는 것보다 또 슈퍼까지 들어가야 되고 큰 슈퍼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길거리에 있거든요. 차만 세우고 그냥 바로 사면 되거든요. 그러면은 생각보다 더 싼 거지. 미끼 상품이지. 근데 그거를 99센트를 가격으로 조지면 매출이 빡 올라요. 예, 왜냐? 그걸 사러 왔다가 사람들이 미끼 상품 또 막 사거든. 근데 일단 콜라 매출이 엄청난. 그러니까 예전에 보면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콜라를 한 3만 불씩 사고 막 그래. 돈 할인 때리면 막. 예. 왜냐면 이 슈퍼에서 사는 것보다 일단 요즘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그 거래처에서 사는 게 좀 낫거든. 걔네가 이제 가격을 빡 때린다 그러면 막 그때 콜라를 막 사놓고 그래. 왜냐면 유통기한이 기니까. 그래가지고 매출 띄우고 막 그랬는데, 근데 그런 거 이제 가게 팔기 전에 많이 그런 식으로 해요. 한 4개월, 5개월 정도 이렇게 많이 빡 매출을 올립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 GST 보여주고 거래가 되기도 하는데, 이제 그거 보고 이제 뭐, 저한테 뭐, 얘는 좀 이렇게 비하인드 얘기가 있죠. 그래서 이제 많이 보고 사고 합니다. 근데 그렇게 되면 또 사고 나면 콜라를 또 새로 산 주인도 왜 이렇게 싸게 팔지? 좀 올리지. 그럼 또 이게 매출 줄어들고 하는 거야. 뭐 많이 있죠. 예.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 매매 시에 이제 예전 얘기인데 진짜 실화예요. 어떤 매매 시에 이제 내가 이제 세금을 누락시키고, dairy는 현금이 많기 때문에 그 거래처에서 안 사고 저기 뭐 슈퍼에서 사가지고 그냥 현금 구매한 다음에 현금 팔아도 상관없거든요. 현금 들어온 걸 이게 어떻게 맞출 수가 있거든. 아시잖아요, 사업하시는 분들은. 근데 이제 그걸 갖다가 매매 시에 dairy 파시려는 분이 이제 dairy 사려고 온 사람한테 얘기를 한 거야. 이게 이유가 사실은 내가 이렇게 조작을 하고 있었다. 그래서 과거 한 10년 동안 이렇게 자기가 했는데 한번 와서 봐라. 보니까 진짜 괜찮거든. 이게 현금 수입도 많고. 근데 이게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이 거래가 불발이 났어. 근데 이제 좀 기분 상하게 했는데 그랬나 보네. 근데 그놈도 좀 바보지. 팔려고 해서 어떻게 기분 좋게 마무리했는데 그 기분 안 좋게 한 거야. 그래가지고 이 매입하려는 사람이 매매가 불발이 되니까 그걸 IRD 세무서에 신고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10년치 세금을 몽땅 낸 경우도 있습니다. 완전히 거의 박살이 난 거지. 그런 경우도 있고, 제가 아시는 분이 이제 수산업 유통을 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는데 그분이 이제 가게를 순간 팔더라고. 그래서 아니 사장님 왜 파셨어요? 갑자기 잘 되는 가게를. 했더니 이제 그래서 얘기 지난 얘기, 옛날 얘기니까 제가 하는 거예요. 이미 이제 다 그게 지났어. 하는 얘기가 이게 자기도 이제 십몇 년을 했으니 십몇 년 사업하면요 이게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데 없어요. 있겠지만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데 없어요. 예, 거의 다 나옵니다. 그러면 이 사람 이제 불안하지만 끌고 가면, 왜냐면 또 그렇다고 팔 수도 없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세금 정리는 잘 안 돼. 왜냐면 세금 정리는 지난 일이 이게 어떠냐면 아유, 한 번만, 두 번만, 세 번만 하면 시간이 또 오래 가고, 그럼 나도 어떻게 할지 에이, 모르겠다 이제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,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렇게 장사를 했던 거지. 근데 이제 IRD에서 거래처 조사가 들어온 거예요. 거래처 조사가 들어가지고 이제 거래처 조사가 들어왔는데 뭐 이 자기 조사 아니니까. 근데 거기서 연락이 오더래. 예를 들어 이제 제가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홍합 5불짜리 한 봉지에 홍합알이 몇 개 들어있느냐.
이분이 그걸 딱 듣는 순간 난 걸리면 개박살 나겠다고 그냥 후딱 팔아버렸대요. 예. 현명하신 거지. 진짜 이게 세무조사요. 안 받아본 사람들은 모릅니다. 이게 받으면요. 아, 뭐 많아요. 한국 분들이나 뭐 외국 사람들, 중국 사람 똑같아. 보면은 이제 와가지고 뭐 하면서 건물 샀다고 자랑하고 뭐 벤츠 S 뭐 그야 뭐 파이낸스로 타겠지만 뭐 회사 리즈 차량으로 타겠지만 절대 세금 안 낸 수입으로 담보 잡힐 만한 물건을 사가지고 그걸 담보 잡아서 사는 건요. 제가 볼 땐 바보짓이에요. 예. 모래 위에 성을 쌓는 거 똑같습니다. 이게 세무조사 걸려보면요, 박살나요. 예. 진짜 저는 그런 거 솔직히 부럽지 않아요. 왜냐? 모르니까 하는 거야. 모르면 용감하다는 게 뭐냐면 모르니까 하는 거야. 진짜로. 걸려보면 진짜 개박살납니다. 제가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? 뭐 지난 얘기니까. 예. 지난 얘기니까 이제 뭐, 아, 오래됐네. 지난 얘기니까 제가 하지만 제가 왜 알지? 제가 왜 잘 알겠어? 당해봤으니까 알지. 처음부터 어디서 연락이 오냐면 은행에서 연락이 와요. 순서가 은행이야. 사장님, 지난 3년치 회사랑 개인 계좌 그 거래 내역 세무서에서 다 뽑아갔습니다. IRD에서 다 뽑아갔습니다. 연락이 와요. 예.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, 이제 앞이 깜깜해져. 깜깜해지고 순간 딱 앉아서 뭘부터 해야 되나 생각하는데 이제 뭘 뽑아가지고 봐야 될 거 아니야. 3년치를 이제 가서 뽑아옵니다. 뽑아오면서 그걸 딱 보면서 3년 전께 생각이 나? 안 나지? 그냥 뽑아놓고 보고 있는 거야, 이제. 예, 보고 있으면 이제 연락이 와요. 이제 담당관 배정이 돼가지고 이제 뭐 질문이 와. 이거 뭐, 이게 엄청 디테일합니다. 대가리 뽀개져요, 진짜로. 예. 더 이상 얘기는 또, 예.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거 한 6개월이나 7개월 했는데, 하여튼, 이건 여기서 심하게 하고 이 얘기는. 아무튼 그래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저는 그렇게 당해보면은 뭐, 이제 세상도 이거 다 끝나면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. 예, 정말로. 세상이 너무 아름답고, 내가 이렇게 숨 쉬고 밥 먹고 살아간다는 거에 감사하게 되고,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야지. 그런 생각 많이 하게 됩니다. 예. 하여튼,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뭐 이래저래 해결이 안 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뭐, 저도 연락이 많이 옵니다. 이제 해결 안 되시는 분 많은데, 이제 회계사랑 상의하시고, 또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또 뭐 회계사랑 또 얘기하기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아니까 또 연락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도움을 드리고, 예. 다 그런 게 뭐 인생 살아가는 거지 뭐. 예.
지금도 밤잠 못 이루시는 분들 뭐 아직은 없겠다. 지금 거의 IRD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거의 뭐 활동을 안 하니까. 근데 저는 믿고 있는 거 하나는 IRD가 코로나 끝나면 아주 개박살 나지 않을까. 예, 개박살 낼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, 예, 왜냐면 지금 나라가 돈이 없거든. 그럼 어떻게 해? 나라가 돈이 없으면 뭘 뽑아야 돼? 세금밖에 없어. 그냥 국민들 뜯어야 돼. 뭐 좋은 착한 국민들 뜯는다는 게 아니고 털어서, 어이, 순간 쑥 들어오네. 예. 털어서 먼지 날 사람들을 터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오늘 이렇게 제가 하여튼 뭐 알고리즘 이용해서 제목을 좀 달아봤는데 파리는 없는데 이게 조금만 이상한 아주 그지 같은 게들이 있어. 예. 하여튼 제가 오늘 이제 성명준 씨라는 사람을 데리고 이제 뭐 제가 유튜브에 알고리즘 이용해서 콘텐츠 만들어봤는데 또 한번 이런 얘기 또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? 뭐 이렇게 또 그리고 제가 요즘 고민 이제 들어갈 때가 되면서 이제 많이 이제 뉴질랜드에서 컨텐츠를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조금 저도 이제 욕심이 나는 거야. 이제 들어가면 아직 이제 수입 신고는 안 했는데, 수입 신청은 안 했는데, 한번 제가 뉴질랜드 들어가면 한번 좀 컨텐츠를 한번 좀 늘려볼까 하고 제가 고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제가 오늘도 뉴질랜드 미장 항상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